살룸을 죽이고 반역으로 왕이 된 이 므나헴은 아주 잔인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에게 성문을 열어주지 않는 그 성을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아이를 벤 여자의 배를 가르고 쪼개는 그런 일을 했던 아주 잔혹한 그런 왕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없는 삶의 그 삶의 방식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잔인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다 해야 됩니다. 그들의 삶의 방식은 남의 것을 빼앗고 또 남을 죽이는 그것밖에 할 줄 아는 것이 없죠. 아달랴를 기억하시죠? 이세벨의 딸입니다. 남유다로 시집을 와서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다윗의 후손들, 왕이 될 수 있는 모든 왕자들, 그러니까 자기의 손자들이죠. 다 죽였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의 방식이에요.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죽이는 것밖에 못하는. 사울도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세워주셨는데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블레셋을 물리치기 원하셨습니다. 그 목적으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어요. 근데 그는 온 힘을 다해서 어떤 일에 매진했습니까? 다윗을 죽이는 일에 온 힘을 다 쏟아부었죠. 왜냐하면 다윗을 죽여야, 골리앗을 죽인 다윗을 죽여야 자기가 왕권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 이와 같다. 그래서 다윗이 도망을 다니는데 엔게디 광야 굴에 숨어 들어가죠. 거기에 때마침 사울이 혼자 들어와요. 그러니까 굴에 함께 있던 다윗의 사람들이 이것은 여호와께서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쉽게 넘어가는 죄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겨넣는 그런 일을 우리가 참 잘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순간 진짜 하나님의 뜻을 붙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내가 손을 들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이니, 이렇게 했어요. 성경을 좀 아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짓는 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요리하고 내 유익대로 요리하는 것. 다윗은 그 죄에 빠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금하시는 것입니다. 눈 한번 감고 사울을 죽이면 자기가 당장 왕이 될 수 있어요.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모든 생명과 모든 것을 다 맡겼어요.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의 눈 앞에, 그의 삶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이 있는 삶이에요. 그것이. 그러니까 사울처럼 그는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북이스라엘 왕들의 이 반복되는 죄가 무엇입니까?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다. 특히 이 므나헴은 18절 보니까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다. 여로보암의 죄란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을 섬기도록 한 죄죠. 그러면서 했던 말이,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너희의 신들이라. 거기에 여호와 하나님을 지워버리는 그 죄가 들어있는 것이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나님을 삭제해버리는. 여러분, 왜 금송아지를 섬깁니까? 하나님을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뜻대로 살려고 금송아지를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송아지 우상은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케아, 아이키아에서 작은 책장 같은 거 사보셨어요?
그 작은 책장을 하나 사도요, 거기에 딸려 나오는 이 소책자가 있어요. 그거를 보고 그 매뉴얼을 보고 만들어야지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작은 책장 하나 사더라도. 내 우리의 인생, 우리 인생의 목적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유일하게 알려주는 진리의 말씀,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생명의 길이 담겨있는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읽지 않는다. 그럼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자기 뜻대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금송아지 우상과 무엇이 다른가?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 뜻이 날마다 이 속에서 꿈틀거리는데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지 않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나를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물론 밥 먹을 때야 잠깐 기도하죠. 몇 초 정도. 그런 기도 말고 진실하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과 진짜로 교제하는 기도가 없다면 그것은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이미 내 마음대로 살고 있는 금송아지 죄를 버리지 않는 것과 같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들의 금송아지 죄 그 다음에는 항상 재앙이 따라와요. 재앙이 따라오고 하나님이 대적들을 붙이시죠. 그것을 통해서라도 깨닫게 하시려고, 얼마나 지금 모순적인 잘못된 삶을 살고 있는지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십니다. 근데 이 므나헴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앗수르 왕이 쳐들어왔습니다. 도무지 자기 힘으로 물리칠 수 없다는 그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나를 도와주소서 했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도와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모순적인 모습입니다. 그 앗수르 왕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는 사람들, 가만 보면 믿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 믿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모든 것은 다 의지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 이것이 모순이죠. 히스기야 왕도 그렇게 믿음이 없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똑같이 앗수르가 쳐들어왔어요. 도무지 자기 힘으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왕궁에 있는, 성전에 있는 금과 은을 다 갖다 바쳤죠. 부끄러운 모습이 있었죠. 근데 곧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일이었는가 다 깨달았어요. 더 이상 앗수르 왕을 의지하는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항복하라고 하는 그 편지를 펼쳐놓고 여호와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여호와여 당신의 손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한밤에 한 천사를 보내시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앗수르의 18만 5천 명의 군사가 다 송장이 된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할 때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완전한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나 믿음이 약하지만 하나님이 꾸짖지 아니하시고 그를 온전한 믿음으로 이끌어 주시고 기도케 하셔서 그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의뢰할 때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므나헴은 끝까지 불순종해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피하려고 이 나라를 구원하려고 돈을 갖다 바친 것도 아니었어요. 자세히 보니까 말씀을요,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랬습니다. 앗수르 왕이 쳐들어온 이 기회를 틈타서 앗수르 왕을 잘 돈을 주어서 구워 삶아서 자기의 왕권을 강화시키는 일에만 몰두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이 살든지 죽든지 전혀 그것은 그의 관심사가 아니에요.
돈을 주어서 자기가 계속 왕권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그 돈마저도 어떻게 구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까? 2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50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됐어요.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이렇게 억지로 빼앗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없는 사람들, 하나님 없는 왕의 삶의 방식이라고 했죠. 빼앗는 것밖에 못하고 죽이는 것밖에 못하는. 여러분, 이세벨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가 나봇의 포도원 아합이 갖고 싶다고 하니까 그것을 빼앗잖아요. 그리고 그를 죽이잖아요. 이것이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모습이다. 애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와 같이 왕이 있어야 한다고 하나님께 구했을 때가 있었죠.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왕이 있을 것인데 그 왕이 너희들의 소출과 너희들의 열매와 너희들의 노비와 너희들의 아들, 딸들을 다 빼앗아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빼앗아 간다. 너희들의 왕은 너희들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을 것이다. 빼앗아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왜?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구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므나헴의 모습을 잘 보세요. 자기 백성이에요. 자기 백성인데 가장 존귀함을 받아야 되는 어린 아이를 벤 여인을 그렇게 무참하게 죽이는 모습이에요. 잔혹하게. 근데 이방 왕이 쳐들어왔어요. 근데 그에게는 나를 도와주소서. 자기 백성은 그렇게 무참하게 살해하고 이방 왕이 왔을 때는 그렇게 겸손하게 엎드리며 도움을 요청하는 이 모습이 얼마나 못났습니까? 얼마나 비루하고 모순적인 모습이냐. 하나님은 생명과 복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멸시하고 죽이러 오는 이방 왕이에요. 죽이러 오는 이방 왕을 의지하고 그에게 선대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그 모습이 제정신이 아닌 것입니다. 얼마나 믿음이 없고, 여러분, 믿음이 없는 것은 모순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것밖에 답이 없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얼마나 그 삶에서 그 부패한 냄새가 나는지 모릅니다. 믿음이 없는 삶은 없습니다. 사실은 다 돈을 의지하죠. 사람을 의지하고 오만 갖 것을 다 의지해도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하게 우리가 의뢰해야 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이 세상 어떤 물질이나 대상이나 어떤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참으로 우리가 의지해야 할 만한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로 돌이키는 것, 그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로 돌아오는 것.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면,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면 내가 누구의 것을 빼앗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억누르고 죽이고 판단하고 빼앗고 그렇게 살 필요가 없습니다. 불안해할 필요가 없고 두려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무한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 위에서 생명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로 나온다면 우리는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서 빼앗지 않는, 이 세상 왕은 다 빼앗아간다 그랬어요. 빼앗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위로를 부어주시는 참된 왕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왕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참된 왕이십니다. 그 믿음을 우리가 회복하면요, 우리도 주님을 닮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빼앗는 자가 아니라 주는 자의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고린도후서 6장 10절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 하나님이 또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어요. 이제는 예수님을 닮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나누어 주면서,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생명의 말씀을 나누어 주면서, 그 은혜를 나누어 주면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세워 주면서 사는 삶이 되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모순적이고 그들은 부패한 그런 냄새가 나지만 그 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인생은 향기로운 예수님의 향내를 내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한 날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내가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나누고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주신 믿음을 서로 세워주면서 살 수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